네, 이번 영상은 원운동의 분석 측정 결과를 엑셀을 이용해서 그래프로 나타내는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분석을 하는 과정에 대해서 제시하겠습니다. 제가 하는 정도는 엑셀에 뭐 그렇게 능숙한 건 아니고 훨씬 더 또 잘하는 분들은 더 좋은 방법으로 이렇게 할 텐데, 일단 초보를 좀 벗어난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또 데이터 분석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A 컬럼은 고무마개의 수를 나타내죠. 그래서 한 개, 두 개 이렇게 있을 때 원운동하는 물체의 질량을 표시한다고 생각하면 되겠고, 이번의 경우에는 B 컬럼의 경우에는 이제 받침새의 수가 되니까 이것이 구심력의 크기를 나타낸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심력이 점점 커지고, 이 아래쪽 고무마개의 수가 두 개일 때는 반지름이 1m에 대한 것만 해봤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칼럼이 바로 원운동하는 물체의 원운동 반지름이 되겠어요. 이렇게 0.4에서 0.2m씩 1m까지 이렇게 이제 증가시켰고요. 그 결과 이제 우리가 측정한 주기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주기로부터 진동수를 구해내야겠죠. 그래서 진동수는 주기의 역수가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하나 잡아서 이렇게 역수를 구해보고, 요거를 아래까지 쭉 쓸어주면 전체 다 적용이 되겠죠. 그리고 진동수의 제곱은 F를 제곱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F를 제곱을 이렇게 이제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정리한 다음에 아래로 쭉 쓸어주면 그 아래 데이터들도 동일한 방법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네, 그런 후에 이제 또 이제 그래프를 좀 그려야 될 텐데, 그래프는 바로 F의 제곱과 T, 여기 F죠. 진동수 제곱이죠. 요걸 이제 Y축으로 하고, 그리고 반지름을 하나 정해서, 예를 들어서 1m 하나 정해서 <coughs> 그 F의 제곱에 대한 받침새 F를 X축으로 하는 이런 형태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좀 데이터를 정리할 필요도 있는데, 이 데이터를 반지름을 같은 것끼리 한번 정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렬해서 보시면 정렬 기준은 먼저 반지름을 정렬 기준으로 고무마개의 수를 먼저 정렬 기준으로 해주는 게 좋겠죠. 왼쪽에 1m인 것끼리 좀 고정을 시켜놓고, 그 다음에 기준을 하나 추가해서 이번에는 반지름을 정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반지름은 역시 작은 것부터 큰 것 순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죠. 그런 다음에 받침새의 수는 아마 자동으로 정렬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고무마개의 수 왼쪽에 하나인 것들에 대해서 반지름이 0.4m, 0.6m, 0.8, 1.0m까지 쭉 증가하는 순서로 정리가 됐으니까 우리는 요거, 그렇죠? 이 중에서 이 F의 제곱, 진동수 제곱을 Y축으로 하고 이 대문자 F 받침새의 수죠 구심력이 되겠죠. 이거를 X축으로 하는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이 상태에서 우리는 그래프 차트를 그려야 되기 때문에 메뉴에서 삽입, 그리고 차트, 차트에 대해서는 여기 다시 한번 삽입, 네, 그리고 차트, 차트에서는 분산형을 선택합니다. 자, 그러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차트 백그라운드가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고요. 여기에 이제 데이터를 선택해 줘야겠죠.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한 다음에 데이터 선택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추가를 해주면 새로운 데이터들을 우리가 이제 정리할 수 있는데, 일단 <clears throat> 계열 이름에는 이게 계열 또는 범례가 되기 때문에 R은 1.0m로 이렇게 넣어주고, 계열의 X값, 우리는 X값을 받침새의 수로 할 거죠. 그래서 받침새의 수 50, 15, 20을 이렇게 선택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계열의 Y값은 새로 지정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 Y값을 우리는 F의 제곱이라고 이렇게 하기로 했죠. 그래서 이렇게 F의 제곱 데이터를 이렇게 또 쓸어서 선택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확인을 해주면 이렇게 아래 요건 이제 일단 지우지 말고 이렇게 이제 직선 형태의 점들이 나오게 되는데, 반지름이 1m만 하는 게 아니라 뭐 0.8m도 추가를 해줍니다. 그래서 R은 0.8m 이렇게 이름을 잡고, 계열의 X값은 F제곱을 Y값으로 하고 F를 X축으로 할 거니까 여기 0.8인 것 여기 있죠. 요거를 이렇게 선택을 역시 합니다. 이거는 50, 15, 20은 그냥 하나씩 우리가 타이핑을 해도 됩니다. 네, 그리고 Y값이 중요하죠. 이렇게 4개의 데이터를 또 이렇게 선택을 해서 확인을 해주면 또 이렇게 그래프가 하나 그려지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R은 0.6m도 해볼 수 있겠죠. 예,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0.6m죠. 예. 계열의 X값 이렇게 4개 잡고 Y값은 이건 이제 지워준 다음에 다시 4개를 이렇게 잡아요. 이런 식으로 0.4m까지 진행을 해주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0.4m까지 다 진행을 했어요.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 오른쪽 우리 차트 요소에 가서 더하기를 누르게 되면 범례가 나오죠. 그래서 범례에 보시면 이렇게 다 정리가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범례도 서식을 좀 바꿔보고 싶다면 정리를 우리 교재에 있는 것처럼 0.4m부터 위에 써주고 나머지는 좀 아래에 써주고 싶어요. 예, 그랬을 땐 예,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해서 데이터 선택칸으로 다시 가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것들의 순서를 이렇게 우리 버튼을 사용해서 이렇게 내림 아래쪽으로 이렇게 순서를 좀 바꿔줄 수 있죠. 그래서 0.4m부터 표시가 되도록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축 제목도 좀 넣어주면 좋겠네요. 축 제목이 가로축이 이게 F였죠. F. 그래서 F는 구심력 또는 받침새 수. 그래서 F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할 수 있겠고요. 축 Y의 제목은 이제 진동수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F의 제곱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글씨체를 좀 바꿔보고는 싶은데요. 여러분들이 좀 해보시고, 이게 F의 제곱이죠. 예, 그래서 F의 제곱으로 꼴도 조금 바꿔주면 좋겠네요. 위첨자로. 예, 이렇게 해서 단위까지 더 넣어주면 되는데, 그건 여러분들이 좀 해보시기 바라고, 이거 가지고 이제 추세선을 만들어야겠죠. 이게 직선이 될 테니까요. 그래서 데이터를 이렇게 한 그룹 선택을 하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으로 추세선 추가를 해줍니다. 그럼 오른쪽 마우스, <clears throat> 예, 오른쪽 메뉴에 이렇게 추세선을 넣을 수 있고, 여기 추세선이 일단 이런 형태로 추세선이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죠. 다시 한번 클릭을 하면 추세선을 우리가 이제 절편을 0으로 하고 수식 차트의 표시까지는 안 해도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0까지 이어지는 게 있는데 우리 눈에 이제 안 보이게 되죠. 그래서 여기 이제 뒤로 이제 1, 0, 1, 2, 3, 4 그래서 5구간을 추가해주면 이게, 그런 다음에 한번 업데이트를 해주면 이렇게 나옵니다. 절편이 0이니까 이걸 0으로 다시 해주고요. 그리고 이 노란색 이것도 추세선 추가를 해줍니다. 다른 반지름들에 대해서도 추세선 추가를 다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5구간까지. 그러면 교재에 있는 것처럼 우리 이제 수업 시간에 본 것처럼 이렇게 4개의 직선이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렇죠? 예. 자, 이러면 다 일단은 해결이 됐는데, 여기서 이제 f의 제곱이 예를 들어서 1이 되는, f의 제곱이 1이 되는 요 데이터들 값, 그죠? 요 데이터죠. 요것들의 값을 알고 싶다면, 예, 거꾸로 하나씩 구해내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서 f의 제곱이 1일 때 예를 들어서 이 구심력 f가 얼마인지 이걸 이제 추산해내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정말로 방정식을 보여줘야 돼요. 예, 추세선 서식에서 차트에 이렇게 보여주게끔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전부. 예. 그래서 역산해서 구해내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렇게.
자, 예를 들어서 R이 0.4m인 거, 이렇게 노란색 직선이 되겠죠. 이때 진동수 F제곱이 1이 되는 F값은 한 6 정도 돼 보이는 것 같아요. 6을 대입했을 때 X에 6 넣으면 Y가 0.1732X가 구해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지금 X축의 F값을 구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럼 Y를 0.1732로 나눠주면 X가 구해지겠죠. 네, 그래서 그 과정을 수동으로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F제곱이 되면 1이 되는 거는 요 0.9와 1.78 사이에 1이 되는 게 하나 있겠죠. 여기에 하나 셀을 하나 이렇게 한 줄, 한 행을 넣어서 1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1이 되기 위해서는 F가 얼마여야 되냐면 요거는 기울기로 나눠주는 거죠. 그래서 요 1을 당연히 1이니까 이렇게 선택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1로 이렇게 선택을 연산을 해도 되겠죠. 1을 0.1732로 나눠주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요 x에 해당하는 y가 1이 되고, 그 y f에 해당하는 x축 받침새수 값을 우리가 이제 추산해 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추산했더니 5.7 정도가 나오는데, 숫자가 자릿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우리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해서 셀 서식에서 숫자들은 소수점 이하 한 자리, 두 자리라고 할까요? 두 자리까지 나타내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5.77의 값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기 5.77의 데이터가 여기 하나 생겼죠. 자, 그런 다음에 이 반지름이 0.6m인 이 회색 선의 경우에도 역시 F제곱이 1이 될 때 받침새의 수가 몇 개인지를 추산해 내야 되는데, 여기 0.6이 되는 건 여기 데이터들이 있는데 1은 여기에 있겠죠. 요 사이에. 그래서 여기에 삽입해서 하나 셀을 만들어주고 또 1로 이렇게 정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기울기로 또 나눠주면 되겠죠. 는 1 나누기 0.1099였네요. 그렇죠? 0.1099 이렇게 해서 나눠주면 요거 1일 때 해당하는 받침새수 9개가 9.1개가 구해지고, 여기에 점이 또 이렇게 하나 이렇게 찍히게 되죠. 요 점이. 자, 이런 형태로 해서 데이터를 하나씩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0.8m인 경우에도 그리고 1.0m인 경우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진행해 봅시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다 여기 1에 해당하는 F제곱이 1에 해당하는 값들을 다 이렇게 만들어 봤죠. 그리고 비어있는 값들 하나씩 채워주면 또 좋겠네요. 더. 자, 그래서 0.6일 때고 얘는 0.4일 때였고 이거는 0.8일 때였죠. 그리고 0.8일 때고 요거는 1.0일 때이죠. 이렇게 해서 채워주면 우리가 더 데이터가 이렇게 여기 가보면 이렇게 이 F제곱이 1이 되는 데이터 값들을 이렇게 이제 역산해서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또 하나 그래프가 그려진 거죠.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네 번째의 그래프가 있었죠. 여러분들이 수업 자료를 보게 되면 바로 <clears throat> 이 그래프입니다. 여기 보시면 F의 제곱이 1일 때 가로축은 반지름, 세로축은 구심력 F에 대한 이런 식이 되니까 우리도 이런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F제곱이 1인 4개의 데이터 이런 게 있었죠. 이 데이터들의 한번 색깔을 좀 이렇게 한번 칠해 보도록 하죠. 요거 노란색으로, 그리고 지금 만들었던 요것도 노란색으로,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노란색으로, 요 4개의 데이터만 좀 그려볼 거예요. 네, 그런 후에 삽입, 그리고 차트를 선택하면 차트가 데이터를 이미 선택해 버렸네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데이터를 새롭게 여기 모든 데이터를 다 지워줍니다. 이렇게 지워주시고 추가를 해서 이번에는 어떤 경우냐면 가로축이 뭐였죠? 자, 쭉 가볼까요? 가로축이 반지름이고 세로축이 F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FR, 요런 FR의 관계죠. FR 그래프를 그려보자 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데이터 계열의 X값은 그냥 R이에요. R이 여기에 보시면 여기 C 컬럼이었죠. 여기 0.4, 0.6, 0.8, 1.0을 이렇게 선택을 해줍니다. 컨트롤 키를 누르고 선택을 아마 해야 될 것 같으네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냥 선택을 해도 되나요? 하나, 둘, 그냥 마우스 클릭하면 안 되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네 개를 선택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계열의 Y 값은 우리 받침새의 수라고 했죠. 그래서 이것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당하는 네 개를 선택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그래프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경우에도 사실 이제 원점으로 이제 이게 원점을 지나가게 됩니다. R이 0이면 F가 0이 될 테니까요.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이제 추세선을 이렇게 한번 넣어보자고요. 추세선 넣기에서 이렇게 절편을 0으로 하고 구간은 4개의 구간이 이어져야 되나요? 더 4개의 구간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4개 너무 많이 갔네요. 4개가 아니라 0.4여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x 값이 0.4부터 0까지가 안 나왔으니까 0.4를 더 뒤로 이렇게 연장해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여기 이제 수식을 차트에 표시하면 여기 비례상수가 16.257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FR의 관계식에서 이 기울기가 요 값과 맞는지도 우리가 이제 대입을 해 보면 다른 상수들을 구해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F제곱이 1일 때였죠. 그래서 F의 제곱이 1인 경우, 요런 경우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홈에 가서 글꼴도 2첨자로 이렇게 바꿔주면 또 표현이 되겠죠. 아니면 요 오른쪽에 여기다가 글상자를 하나 만들어서 표현을 해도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네 번째 그래프도 이렇게 이제 그려볼 수 있겠네요. 네, 이런 방법이면 우리 다섯 번째 그래프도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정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